안녕하세요. 계약천개한 공인중개사입니다. 오늘 상계뉴타운 일 구역 매물 가지고 나왔는데요. 특히 어, 상계뉴타운 일 구역이 드디어 시공사 선정을 했습니다. 현대 아이파크가 시공사 선정이 되어서 지금 매물도 하나 있으니까요. 어, 상계뉴타운 전체적으로 재개발 진행 상황과 특히 일 구역에 대해 투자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끝까지 봐주시고 어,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자, 상계뉴타운 일 구역 시공사 선정 완료. 아, 그림이 좋네요. <laughs> 여기서 이제 팜플렛 아이파크인데 아이파크에서 이제 이런 팜플렛 내온 겁니다. 자, 상계뉴타운 특징에 대해서 제가 간단히 말씀드릴게요. 상계뉴타운은 일 구역에서부터 육 구역까지 되어 있어요. 자, 총 만 세대가 입주할 예정이고 노원구의 신축이 너무나 없죠. 지금 이제 재건축들, 상, 주공 아파트들, 이제 뭐 안전진단 통과, 안전진단 접수 이런 거 하는데 이제 시작하는 겁니다. <laughs> 진짜 이제 시작하는 거예요. 자, 한번 볼게요. 자, 이제 재개발은 상당히 속도가 좀 빠르게 진행되고 있습니다. 예전부터 진행했기 때문에. 자, 노원구의 신축 아파트 부재, 노원구 프리미엄이 상당히 좋죠. 은행 사거리에. 그리고 학교들이 엄청나지 않습니까? 서울에서 대치동, 목동, 그 다음에 어, 노원구. 근데 대치동 다음에 노원구일 거예요. 아마 노원구가 두 번째로 서울에서 가장 학군이 뛰어나죠. 학교도 마찬가지고. 자, 이제 창동의 신경제 중심지. 예전에 계속 말씀드렸는데 특히 서울대병원 들어온다고 거의 뭐 확정이 나는 것 같습니다. 지금 분위기는 동북선의 호재지역. 자, 여기가 당고개역인데 다음 역이 상계역. 상계역에서 동북선이 왕십리역까지 열여섯 정거장 가고 있습니다. 자, 수락산, 불암산. 여기가 수락산, 여기가 불암산. 요 산들 사이에 껴 있어요, 여기. 그래서 원래는 여기 내천도 이렇게 흐르고 있거든요. 근데 해천 복개를 한번 할 겁니다. 여기 보면 여기는 지금 산이 있잖아요. 물이 있잖아. 요렇게 쭉 이렇게 이제 물을 이제 복개해 가지고 여기 지하철 라인에 따라서 복개를 한 상태예요. 요즘 복개 공사들 많이 하잖아요. 예전에는 덮었는데 지금은 이제 다시 이제 대표적인 게 이제 청계천 복개 공사 뭐 이런 것들이죠. 자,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상계뉴타운 일 구역입니다. 일 구역은 어, 여기 당고개역에서 한 오 분, 이, 삼 분 정도 가야 돼요. 이, 삼, 오 분 내로 가면은 이제 상계뉴타운 일 구역이 있는데, 자, 이제 전체적으로 입주 세대는 천사백 세대, 조합원 칠백사십 명인데, 어, 무허가 판자촌 많고 특히 요번에는 현대 아이파크가 시공사 선정되었습니다. 현재는 어, 시공자가 선정이 되어서 잔치 분위기죠. <laughs> 아이파크 대표적이죠. 자, 그리고 여기 아이파크 전체적인 조감도입니다. 예, 아이파크가 뭐 특화를 많이 하고 특히 어, 제가 알고 있기로는 어, 지원을 많이 해주는 것 같아요. 이주비 대출, 그리고 이제 뭐, 뭐 중도금, 무이자, 뭐 그리고 이제 뭐 이사비 지원 등등. 어, 그리고 심지어 확정된 건 아니지. 상계뉴타운 일 구역을 보면 입주 세대가 천사백 명이고 조합원은 칠백사십 명이에요. 그러면은 일반 분양 칠백 세대, 한 오백 세대 나올 거 아니에요? 임대 아파트 빠지고. 그 오백 세대를 어떻게 하냐면, 어, 확실한 건 아니지, 아니, 뭐 이렇게 지금까지 확실한 거 아니다 그랬는데 대부분 확실하게 된 게 많습니다. 제가 보기에는 경험상. 예. 후분양을 하려고 하더라고요. 워낙 뭐 아이파크 돈이 많은지 모르겠지만 일단 후분양으로 하면은 사업성이 훨씬 좋아지겠죠. 일단 뭐 분양가 상한제 통제에서 벗어날 거고, 뭐 허그에서 이제 분양가 이런 것들도 다들 이제 통제에서 벗어나니까 후분양을 하게 되면은, 어, 조합원들한테 훨씬 더 좋게, 어, 가능할 것 같습니다. 왜냐하면 일반 분양 한다면은 삼십사 평형이, 어, 뭐 잘해야지 팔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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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팔억 초반 정도 될 것 같은데, 만약에 이거를 선분양한다면 팔억 초반, 후분양하면은 시세대로 하겠죠. 옆에 지금 푸르지오가 뭐 십삼억 뭐 이렇게 얘기하니까, 그러면은 세대당 오억이랑 차이를 더 볼 수 있잖아요. 그러면 조합원들한테 그만큼 혜택이 반 이상은 돌아가겠죠. 그러면 어 내가 최소한 분양가가 한 일억 정도는 덕을 보지 않을까? 뭐 이렇게 간단하게 계산해도 그렇네요. 만약 이게 확실치는 않지만 뭐 가능하다면 더 좋은, 더 좋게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 구역은 지금 현재 시공사 선정되어 있는 상태고 사업시행인가가 최근에 또 났죠. 일 구역, 이 구역이 지금 상당히 지금 같이 잘 달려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자, 삼 구역은 이제 공공재개발 한다고 하고 있고, 사 구역은 푸르지오 첫 번째로 입주하는 거고, 오 구역은 일단 지금 조합장이 지금 선출이 되어서 이제 막 시작, 이제 뭐 하고 있습니다. 잘 되길 바라고요. 자, 육 구역은 지금 공사하고 있죠. 롯데캐슬. 예, 매물 소개로 들어가겠습니다. 매물 소개는 상계뉴타운 일 구역의 무허가 뚜껑 매물입니다. 대부분 상계뉴타운 일 구역은 무허가밖에 없죠. 그래서 뚜껑 매물 많이 거래합니다. 매매는 오억 이천만 원. 피가 오억 천 정도 되겠네요. 취득세가 사 점 육 퍼센트, 뭐 다주택자들 팔 점 팔, 십삼 점 이 이렇게 아니라 그냥 취득세는 단일세율 사 점 육 퍼센트. 장점이 하나 더 있어요. 그리고 또 뭐냐면, 어, 무허가 뚜껑 매물은 자금 조달 증빙을 할 필요가 없습니다. 자금 조달 계획서도 작성할 필요가 없어요. 그렇게 이 구마다 조금 다른데 일단 노원구는 그렇습니다. 그래서, 어, 투자하시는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일단 매물은 지금 하나 있으니까 이것도 매매되면 아마 그 다음에 매물은 오억 오천이 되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상계뉴타운 일 구역 투자하실 분들은 서둘러 전화 주시면 친절히 상담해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계약천개한 공인중개사였습니다.